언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산티아고 길 800km를 걷고 돌아와서 쓴 이 책 괜찮아 그 길 끝에 행복이 기다릴 거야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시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산티아고 길 800km 중에서도 저는 프랑스 길이라고 하는 생장에서 시작하는 코스를 걸었고요. 42일간에 걸쳐서 순례를 완주를 했는데 오늘 이 책이 나오기까지는 사실 여러 가지 과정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처음에 시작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책 쓰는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좀 꾀가 나서 다큐를 만드는 것도 힘든데 이것까지 어떻게 할까 싶어가지고 좀 건너뛸 생각도 사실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제 주변에 있는 아주 어린 친구예요. 한 20살 정도 된 여자 동생이 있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작가님, 책이 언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니야, 나 힘들어서 이번에 책 안 써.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갑자기 얼굴이 이해를 못하겠다는 그런 표정으로 딱 바뀌더니 저한테 하는 말이 이상하네요. 이거는 다른 것도 아니고 산티아고 길에 관한 거잖아요. 그러면 작가님 자신을 위해서라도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때 갑자기 제가 진짜 뒤통수를 딱 맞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하, 맞네. 그러네. 이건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놀라운 경험이었고 어떻게 내가 책을 안 쓰려고 생각을 했을까? 이러면서 이제 그날 바로 컴퓨터를 펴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총 걸린 시간은 한 서너 달 정도가 이제 초고를 만드는 데 걸린 시간이고, 그 다음에 교정의 시간이 있어요. 책은 원래 기획하는 것도 한 3분의 1, 그 다음에 쓰는 과정 3분의 1, 그리고 나중에 손을 보고 만드는 과정이 3분의 1 정도 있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산티아고 다녀와서 쓴 책에 여러분이 정말 보기 힘드신 원고지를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예전에는 원고지라고 우리가 부르는 데다가 손으로 글을 써서 책을 만드신 분들도 물론 계셨겠지만 저는 그 세대까지는 아니고 컴퓨터로 이제 작업을 했는데 그걸 프린트하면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사진도 있고 이렇게 제가 하나씩 이제 교정을 해나가면서 잘못된 부분들을 수정을 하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이제 작가가 기획을 해서 편집자하고 어떤 책을 만들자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원고를 쓰는 시간이 있고 그걸 글 감옥이라고 하죠. 제가 바로 이 책상에 앉아가지고 여기가 제 글 감옥인데요. 여기서 이제 열심히 글을 밤낮으로 썼고 그 이후에 표지 샘플을 받게 됩니다. 저희 집에서 그냥 뽑아본 프린트예요. 그 얇은 종이에 색깔도 이제 완벽하지 않은 그런 이제 표지가 나왔지만 이 제목이랑 이런 게 잘 어울리는지 이걸 이제 보는 과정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설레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너무 정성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책은 한번 만들어 본 사람은 정말 이거 하나, <laughs> 여기 아마 물 떨어지고 이러면 진짜 마음이 막 쓰릴 거예요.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제대로 된 인쇄소에 가서 이렇게 뽑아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종이를 선택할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종이의 종류도 너무 많고요. 최상급의 종이를 사실 썼습니다. 왜냐하면은 산티아고 길은 사진이 정말 선명하게 이제 보이려면은 이런 종이를 써야 돼요. 근데 드뭅니다. 이 종이가 사실 굉장히 밖에서 드물고, 중요한 거는 이 칼라인데요. 이 칼라가 완전히 하얗지 않기 때문에 눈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칼라인데다가 이 종이가 굉장히 부들부들 해가지고 이렇게 넘기는 맛이 있어요. 되게 기분 좋은, 이렇게 자꾸 만지고 싶은 그런 종이 재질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또 제가 이제 인쇄소에 가서 큰 기계에서 이만한 종이에다가 이 글과 사진이 막 프린트가 돼서 나오면은 저희가 그걸 받아서 감리를 봐요. 그러니까 이 칼라가 진짜 실제 사진하고 가장 비슷하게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이런 거를 다 보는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표지 인쇄에 들어갑니다. 여기 화면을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이 표지가 전체가 다 이게 반짝반짝하는 거 보이세요? 요거를 이제 기본 전문 용어로 에폭시라고 하는데, 이 에폭시 효과를 전체를 보통은 주거나 뭐 이렇게 띠지처럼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제가 요 초록색 있죠? 풀밭. 요거하고 요 사람, 제 뒷모습, 그림자, 디테일, 그림자까지 요거만 에폭시를 한 거예요, 일부러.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 이렇게 만져봤을 때 여기 진짜 흙 길인 것 같아. 만져보세요.
어, 네.
그치?
네.
이렇게 하면 여기 약간 진짜 흙 길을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요 하늘은 또 다른 느낌이고. 그런 게 조금 특징이니까 좀 여러분 소장하고 싶은 책 이런 느낌이 드실 것 같고, 한 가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스페인 너는 자유다라는 책을 냈을 때 이 책을 쓸 생각으로 유학을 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돌아와서 책을 내려고 할 때 사진이 부족했어요. 준비한 게 아니니까 사진이 없어가지고 여기 이제 와서 고백하자면 사진이 굉장히 부실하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제가 요 투 길거리에서 찍은 이 사진이 있어서 이걸 제가 찍은 사진을 가지고 디자이너분이 이렇게 까맣게 하늘 사진하고 이렇게 엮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표지를 만들어 주신 거거든요. 근데 제가 순례길을 걷다가 뭘 봤는지 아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 봤어요. 보이시죠? 네, 이겁니다. 이게 그 스페인의 아주 유명한 그 와인 만드는 회사의 광고 간판이에요, 원래. 근데 이게 너무 멋있게 고속도로에 서 있다 보니까 스페인 정부가 고속도로에 있는 간판을 모두 다 이제 철거하는 그 법령을 만들었는데 관광객들이 하도 아우성을 쳐가지고 얘만 남겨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간판이 없고 얘가 마치 이제 일반 그 사설 기업의 광고판인데도 불구하고, 물론 이름은 안 써있지만 이게 스페인의 상징인 것처럼 되어 있거든요. 근데 저도 멀리에서 자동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그냥 찍은 사진이어서 길을 걷다가 이 소, 이 투 밑을 지나가는 거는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정말 굉장히 반가웠던 그 기억이 있고, 이때 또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내가 이걸 보면서 첫 번째 책을 썼을 때 기억이 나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됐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됐습니다. 영화라는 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또 가장 큰 힘 중에 하나가 스토리, 구성, 어떤 영상미 이런 것들도 있지만, 일단은 굉장히 긴 이야기를 1시간 혹은 2시간으로 축소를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축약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되게 좀 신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느껴지는 그 감동이 조금 더 입체적일 것 같아요. 입체적이고 뭐가 컴팩트한 그런 느낌이 있고, 책은 혼자서 보통 이제 이렇게 읽으니까 읽으면서 천천히 길을 같이 걷는 느낌. 아마 이거는 정말 순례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더 나실 것 같고, 영화를 본 사람들이 책을 읽었을 때 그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또 책을 본 사람이 영화를 봤을 때 구체적인 얘기를 아는 거예요. 그냥 그 장면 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더 많이 공감이 되죠. 그래서 제가 얘네들을 어떻게 이름 붙였냐면 이란성 쌍둥이다. 그래서 표지도 그 영화 엘카미노의 그 포스터에 들어간 똑같은 사진을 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책에 어울리도록 저희가 디자인을 조금 바꿔서 만들게 됐습니다. 얘 쌍둥이 형제인 영화 속에 보면 정말 아름다운 드론샷들이 있어요. 와, 저게 뭐지? 막 싶은 눈물나게 아름다운 그 산티아고의 풍경들이 하늘에서 이렇게 본 그 영상이 펼쳐지거든요. 제가 QR을 박아놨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이게 각 주마다 이제 나바라를 다 읽었어요. 그 다음에 이 나바라는 도대체 이 어떤 풍경일까 막 그림을 그려보고 싶다거나, 아니면 영화를 봤는데 그게 막 눈에 선하다거나 이런 분들이 여기 들어가서 이 QR을 찍으면 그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사실 예전처럼 책을 많이 읽지 않는 시대, 오히려 비디오를 많이 보고 그리고 이북도 이제 보고 이런 시대가 되다 보니까 예전에 그 어떤 세미나에서 이 책의 미래에 대한 의견도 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제 나름대로 막 상상의 나래를 펴가지고 발표를 한 적도 있지만, 여러 가지 AI 기술이나 어떤 수많은 그런 어떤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이 이 종이책하고 결합이 점점 되는 그런 날들도 올 거라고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실험을 좀 해보는 거예요. 나중에는 막 이렇게 궁금한 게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클릭하면 그냥 탁 홀로그램을 앞에 뜨고 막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어떤 하나의 다음 단계로 저같이 종이책을 사랑하고 이런 책을 만들고 이런 일에 종사하는 사람이 이런 새로운 시도를 자꾸 해야 이렇게 징검다리가 돼가지고 미래로 같이 앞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시도를 한번 해봤습니다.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잖아. <laughs> 마음에 드는 애 있으면 막 사랑도 하게 했다가 죽이려면 <laughs> 죽일 수도 있고 혼내줄 수도 있고 가보고 싶은데 다 갈 수 있고. 진짜 지금도 제가 만약에 뭐 이제 하는 일이 없고 혹은 어떤 현실적인 문제라든가 책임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혼자서 오랫동안 어딘가에 앉아있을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렇다면은 저는 이렇게 바다 보이는데 앉아가지고 소설 쓸 것 같아요. 진짜 그 책상 앞에 앉아서 못 나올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밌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써서 그게 만약에 제가 좋아하는 이런 영상 매체, 저는 어쨌든 영상 매체 출신의 사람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게 같이 결합이 돼가지고 대중에게 갈 수 있다면 정말 꿈이겠죠, 꿈. 그런 일이 한 번쯤 일어나면 좋겠죠. 네. 저는 그냥 모든 분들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지금 다 힘들잖아요. 코로나 시대 지나면서 힘들었고, 그리고 또 이제 경제나 이런 것도 막 녹록지 않고 막 세상도 어지럽고 이러니까 저는 지금 이 산티아고를 가는 게 너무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봤고, 실제로 갔다 와서 너무 좋았고, 그래서 이것이 책으로 나와서 당장 떠날 수 없는 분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 때문에 회사 그만두고 저 때문에 집을 떠나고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틀을 깨고 자신의 길을 가는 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을 읽으시면 용기가 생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하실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 누구나 다 용기를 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럴 때 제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드리고 싶고 이 글을 쓰는 것은 바로 그렇게 하기 위한 저만의 방식입니다. 네. 책을 쓰는 과정도 행복하고 그리고 책이 이렇게 나왔을 때도 정말 뿌듯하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책이 필요한 분들 손에 가 닿은 다음에 독자분들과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것이 온라인 됐든 오프라인 됐든 여러분과 정말 만나서 이야기 듣고 싶고 이 책을 읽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걸 느끼셨는지 저에게 또 바라는 건 어떤 게 있으신지 이런 것들을 귀를 기울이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회를 자꾸 만들 거고요. 그리고 저는 어쨌든 앞으로 계속 이렇게 또 이야기거리를 수집해 나가면서 제 천직이라고 생각되는 이야기꾼, 이야기 수집가의 길을 계속 갈 거니까 여러분께도 지난 시간에 약속드린 대로 계속해서 이제는 좀 더 열심히 유튜브 채널도 활용해서 인사드리고 또 소통하는 기회를 만들도록 할게요. 여러분, 중요한 건요. 제가 이렇게 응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아무리 지치고 흔들리는 그런 상황에 있다 하시더라도 힘을 내시고요. 우리 언덕님들, 우리 잘 지내다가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해요. 저는 독자와의 만남에서 여러분 뵐게요. 고맙습니다. 안녕.